이 순간, 이 녹화장에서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존을 만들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존이냐? 현대미술 존을 만들었습니다 오 심오한 세계를 담은 작품 네. 몇 개를 저희가 선발해서 이곳에 가져왔습니다 We i 존 the zone k p 그림 퀴즈입니다 와우 그림 주시죠 첫 번째 그림은요? 어허라 이승! 자, 이승 발았어요 슈퍼 휴먼 누구의? 엔시티 선배님의 슈퍼 휴먼 정답입니다! 오! 오. 여기까지. 와. 어떻게 봤지? 이제 멤버를 감 잡았죠. 어, 네. 아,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다음 작품입니다. 자 문제 주시죠. 자 아이컨택. 탕원, 느낌적인 느낌? 누구의? 윈더존 아니에요. 아, 아이컨택. 가수분의 얼굴 아니에요.는 안들어니다 <laughs> 네. 뭔가. 뭔가. 엑소 선배님의 다음 순간? <laughs> 시선이 다은 순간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어. 그, 그거요. 천화입니다 <laughs> 어, 우리 메인 댄서 보여줘야지. <laughs> 자주 보겠습니다. 다음 작품 보여주시죠. 아, 아 티인가요? 경화. 아 경화. 아 트와이스 선배님의 티티? 맛있는 티. 네. 입는, 입는 티. 티. 맞는 거. 티티? 저도입니다. 아 <laughs> 왜? 여기 다 준비된 거였어. 다 그러니까 준비된 거였어. 여지? <laughs> <뭐지? 웃음> 네. 형 들어갈까요? <뒤로> 갑니다. <laughs>

아아 이거 아 아는데 아 어? 이거 알죠? 아, 그거잖아. 그게 아닐 수 있어요. 아 이거 이거 알죠? 아 이거 우리가 네? 했던 것들로만 준비해 아, 주신 것 같아. 주환. 주환. BTS 선배님의 피땀눈물. 정답입니다. 아 <laughs> 자 저번이었어요. 저번이었어요. 여러 <놀라> 가지 오겠습니다 <laughs> 가장 많이 맞춘 분께 선물이 있어요. 네! 작품 만나보시죠. <놀라> <놀라> 개구리, 시원, <놀라> 시원, 독, 장독대 할때그 독홀. <놀라> 그거야? 그 음, 톡, 표현하신 것 같은데, 세 번, 세븐틴 번, 세 번, 의 독. 세 번, 세 번, 저 번, 세 번, 세 번, 세 번, 세아 그래. 개구리 번, 세 번, 세발입니다자 아 정답입니다. 아아 <laughs> 와, 맞습니다. 마지막 <laughs> 네, 문제. 수고하셨습니다. 점수를 가장 크게 들려고 합니다. 오, 이 문제가 메인인가요? 메인이었습니다. 이승! 이승! 자, 이승 하나, 둘, 셋! 경험! 정말 유명한 분들입니다. 알 거예요, 분명히 여러분들도. 경험, 경험. 경험, 경험. 아니, 이승. 이거, 이거, 3, 2, 1, 아나, 1 아나, 경험! 독 아니, 아니야, 아니, 아니야, 거의, 어, 내 서비스, 내서비인도전의내 내... 네, 목소리가 너에게 닿게. 이수는 뭐라고 생각했어요? 그 약간 어떤 무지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떤 안무죠? 하나, 둘, 셋. 넷. 네. 근데 아까 네. 방금 했던 건데 이 느낌이 비슷해서. 어. 아 우리 안무잖아, 저거. 그렇네. <laughs> 저, <이런>. 야, 저원 <laughs> 정원입니다. 나 장남 스타일인 줄 알았어. <웃음> <웃음> <웃음>

오케이. 아 주환이 제일 문제를 많이 맞췄는데 마지막 문제를 우리 아, 경원이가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위 인더전. 안녕하세요 위 인더전입니다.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